오늘은 퇴근을 하고 근처에서 일 박 야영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 가는 길에 던킨 도너츠에서 도너츠 두 개를 사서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캠핑장이 아니고 노지이기 때문에 어, 팔십오 리터 박배낭에다가 텐트, 침낭, 매트, 테이블, 의자 이것저것 챙겼고요. 배낭 크기는 팔십오 리터입니다. 어, 원래는 가덕도에 가려고 했는데 퇴근하고 가면 차도 좀 막히고 너무 이제, 음, 도착하면 밤이 되니까 오늘은 그냥 가까운 곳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금요일이고, 어, 와이프가 허락을 해줬기 때문에 가까운 곳이라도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내 와이프가 허락을 해줍니다. 물론 뭐 일 년에 한두 번도 안 보내주시는, 어, 아내분들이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어, 가라고 하면 군말 없이 조용히 다녀오고 있죠. 어, 쿼터급 스쿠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짐도 어느 정도 실을 수가 있고 연비도, 어, 이십 이상 뽑아주고요. 그리고 속도도 뭐 백이십 킬로미터 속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뭐 삼박자가 고루 갖춰진 오토바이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오토바이 산지도 뭐 한 일 년 반 가까이 돼가는데 한 일 년까지는 진짜 제 오토바이가 없었습니다. 부산 시내에서, 어, 찾기 힘든 오토바이였는데 요즘에는 조금 보이더라고요. 음, 에이디비 삼오공 모델이 조금 보이긴 합니다. 비 오고 나니까 아, 바람이 굉장히 찹니다. 오늘 제가 이제 텐트는 제로그램 텐트를 가져왔고 싱글월 텐트를 가져왔고요. 침낭이 문제인데, 어, 동계용을 안 들고 오고 삼계용을 가지고 왔거든요. 높은 곳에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침낭도 뭐 두꺼운 걸 안 챙겨왔는데 까딱하면 오늘 밤에 조금 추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지가 확실히 춥네요. 스쿠터가 이제 좋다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트백을 또 끼울 수가 있습니다. 이 시트백 안에 지금 보조 배터리하고 뭐 이것저것 들어있는데 라이딩 중에 중간중간 뭐 넣고 빼고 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고, 이 오토바이에도 유에스비 포트가 있습니다. 충전 포트가 있는데 조금 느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안에 보조 배터리로 해서 충전선을 이제 라이딩 갈 때 연결을 하는데, 오히려 저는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충전도 빠르고. 좀 기추 고민을 하고 있죠. 어, 다른 장르의 바이크를 한번 경험해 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최근 들어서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뭐 신차 살려고도 해봤고 중고도 알아보고 했는데 프로모션을 연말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해요. 아무래도 경기가 안 좋은 것도 있고 뭐 금리가 또 많이 올랐고, 어 그리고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서 이제 배달 라이더들이 타던 매물이 또 많이 나오고, 뭐 수요와 공급 뭐 이런 측면에서 사실, 사실은 이제, 어 조금 더 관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오토바이가 없는 것도 아니고, 어 지금 에이디비 삼오공을 잘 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급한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기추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어, 천천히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근에 뭐 할리 데이비슨도 크게 한번 행사했고, 지금 또 인디언 십일월 달에 인디언도 할인을 하고 있고, 뭐 가와사키나 뭐 야마하 일제 브랜드도 뭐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렇게 할인을 하고 있는데, 분명히 이 프로모션은 어, 쭉 갈 것 같습니다. 물론 업체에서는 할인, 이렇게 하는 할인은 이제 마지막이다 뭐 이렇게 응대를 하긴 하는데, 조금 더 기다리면서 천천히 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또 오토바이를 판매하는 입장이면 그냥 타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진짜 제가 못 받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이제 에이디비 삼오공을 팔고 다른 거 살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워낙에 지금 뭐 가격이 박살이 나가지고 제가 이것저것 또 옵션을 많이 달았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가 좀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판매할 생각을 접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아메리칸 뉴 뭐 크루저 보고 있는데, 사실 스쿠터 타다가 아메리칸 타면 좀 많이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기어도 넣어야 되고, 물론 디씨티 모델이 있긴 하지만 음, 뭐 일반적으로 매뉴얼이기 때문에 기어 변속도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이런 윈드스크린이 없기 때문에 또 주행풍도 좀 견뎌야 하고, 또 그리고 수납, 수납적인 부분도 뭐 수납이 거의 뭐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한 번쯤은 아메리칸 한번 타보고 싶어 가지고 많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네요. 그래서 오늘 간만에 바다뷰가 보고 싶어서 이곳으로 왔습니다. 야, 좋다. 멋집니다. 자, 그런데 텐트를 칠 만한 장소가 없어요. 지금 보면 아, 예상과 다르게 큰 돌들로 이루어져 가지고 텐트를 못 치겠네요. 조금 이제 잘 자란 돌들이면 매트, 에어매트 깔고 잘 수 있는데, 이건 돌들이 워낙 이제 큰 돌들이라서 박지로는 좀 불가능할 것 같네요. 아, 참 예상과 다르게 안타깝네요. 저는 한 번 간 데는 잘 안 가거든요. 그래서 시행착오를 좀 겪으면서 항상 새로운 박지를 찾는 편인데, 오늘도 역시 저기까지 갔는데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길이 막혀버렸어요. 아니면 수영을 해서 넘어가야 되는데 미션 임파서블이고, 아, 그래서 불가피하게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왔던 길로 돌아가서 어, 다른 쪽의 박지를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더 이상 갈 수가 없네요. 여기는 군사기지 지역으로 총 맞을 수도 있겠네요. 와, 큰일 났습니다. 너무 어두워져 가지고 빨리 박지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한 삼십 분 안에 완전 어두워지기 때문에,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데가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지금 어, 블로그를 보고 제가 왔는데 지금 문이 잠겨 있습니다. 아, 그게 블로그가 작년 건데 아마 최근에 이게 출입 통제가 된 것 같습니다. 아, 큰일 났네. 오토바이로 가가지고 오토바이를 타고 좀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식사는 간소하게 챙겨왔습니다. 자, 보온병 들고 왔거든요. 물만 부으면 됩니다. 그리고 보온, 보온 밥통, 보온 밥통인데 와이프가 뭘 넣은지를 모르겠어요. 제가 아무거나 좀 넣어달라고 했거든요. 어, 경사가 져가지고 미끄러지네.
그리고 오다가 구입한 던킨 도너츠, 생수, 마지막으로 주스. 자, 이렇게 오늘은 챙겨왔습니다. 약밥입니다. 약밥. 약밥을 와이프가 넣어줬네요. 어, 일회용 쓰면 안되지만 부득이하게 집에 남는 일회용 젓가락 챙겨왔습니다. 어, 어, 추워져 가지고 밖에서 먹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 뭐 밖에 전망이 보이지도 않고 해서 음, 에어매트는 이렇게 세웠고요. 세웠고 이제 체어, 체어를 이제 옆으로 이제 체어를 뒤집어서 좌식으로 바꿨고 테이블 디팩 다 안으로 넣었습니다. 안에서 조금 이제 좀 쉬면서 남아있는 이제 먹을거리 좀 더 먹고.
잘 먹고 춥게 잘 자고 돌아갑니다. 깨끗하게 제가 잤던 자리는 깨끗하게 잘 치우고 돌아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오 분입니다. 생각보다 조금 추웠고 다음 이제 백패킹 때는 조금 더 어, 따뜻하게 준비를 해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제대로 된 백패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